고등학교 선택을 앞둔 현 중삼 학생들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 경기권 외고와 국제고의 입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외고와 국제고는 영어 내신과 면접만으로 입시가 진행되고 외국어, 국제 관련 실수가 많기 때문에 수능 역량이 높지 않은 학교도 있습니다. 내신 오 등급제와 공통 수능이라는 변화에 맞춰 진학하려는 학교의 장단점을 따져 선택을 해야 합니다. 고등학교는 권역별로 선발하며 경기도에서 진학 가능한 외고는 경기, 고양, 과천, 김포, 동두천, 성남, 수원, 안양으로 모두 여덟 개 학교이고 국제고는 고양, 동탄, 청심으로 세 개 학교입니다. 외고 중 동두천, 성남, 수원과 국제고 중 고양, 동두천은 공립입니다. 경기 외고는 올해 유월 외고 지정을 취소하겠다고 경기도 교육청에 의사를 밝히고 하반기 중으로 교육부에 자사고 신청을 접수한 후 교육부의 승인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전환이 완료되면 내년부터 전국 자사고로 학생을 선발해 올해가 외고로서는 마지막 입시입니다. 또한 내년부터 적용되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은 외고와 국제고를 법령상 외국어 국제계열 고교로 통합해 외고도 칠십이 시간으로 의무화된 외국어 전문 교과 이수 단위를 조정해 외고와 국제고가 완전히 동일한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국제 외국어고의 개정 교육과정을 국가교육위원회에서 올해 팔월 구일 의결해 아직 교육과정을 확정짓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가 임박한 상황이라 올해는 외국어 전문 교과 중심의 외고 교육과정, 국제 전문 교과 중심 국제고 과정으로 운영되고 내년부터는 바뀌는 교육과정에 따라 학교별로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화면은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이 학년도 서울대 합격생 수입니다. 합격생의 대부분이 수시로 합격했습니다. 수시 합격 비중이 크다는 것은 그만큼 교과 내외의 학교 활동이 차별화된다는 것이고 외국어 계열과 국제 계열에서 교육과정의 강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목고에 진학한 학생들 중 일부는 중학교 때와는 다른 고등학교 성적 때문에 전학을 가거나 학교를 그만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목표하는 학교의 프로그램을 잘 알고 지원하는 동시에 학업 스트레스에 대해 유연하게 행동하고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전형 일정입니다. 외고와 국제고는 모두 후기고로 일 차 원서 접수는 십이월 육일 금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인 십이일까지 접수합니다. 십육일 월요일에 영어 내신으로 일 단계 합격자가 결정되고 합격자에 한해서 자소서를 온라인 작성 제출합니다. 자소서와 학교생활 기록부를 바탕으로 한 면접은 이십일일에서 이십육일 사이에 실시되고 늦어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최종 합격자가 발표됩니다. 외고 국제고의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쟁률입니다. 외고는 각 과별로 원서를 접수합니다. 경기외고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반 전형에서 전체 일 점 사 대 일로 꾸준히 경쟁률이 높아졌습니다. 사회 통합 과정은 모든 과가 미달이었습니다. 고양외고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반 전형에서 전체 일 점 영오 대 일로 미달되는 학과는 없었으나 전년도에 비해 소폭 하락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사회 통합 전형은 모든 과가 미달이었습니다. 과천외고 경쟁률입니다. 모든 과에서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학년도보다 경쟁률이 상승했습니다. 사회 통합 전형은 모두 미달이고 지역 우수자 전형은 모든 과가 일 대 일이었습니다. 김포외고 경쟁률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반 전형에서 미달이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반 전형은 모두 정원을 넘었습니다. 사회 통합 전형은 모두 미달입니다. 성남외고 경쟁률입니다. 일반 전형은 모든 과가 일 점 팔 대 일 내외, 사회 통합 전형은 일 점 일 대 일 내외로 모든 과가 고른 경쟁률을 보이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비해 지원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수원외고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경기권 외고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일반 전형 경쟁률이 이 점 영삼 대 일로 백 명 가까이 일 차 불합격자가 발생했습니다. 사회통합 전형도 합계 일 점 사팔 대 일이었습니다. 동두천 외고 경쟁률입니다. 중국어과가 미달이었지만 모든 과가 미달이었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비해 경쟁률이 상승했습니다. 사회통합 전형은 영어과 일 대 일을 제외하고 미달이었습니다. 안양외고 경쟁률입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비해 지원자가 크게 늘어 모든 과에서 경쟁률이 상승해 일반 전형 합계 경쟁률이 일 점 사칠 대 일이었습니다. 사회 통합 전형은 미달입니다. 현 체제의 대입이 이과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면서 특히 외고의 인기가 주춤했지만 작년 이십팔 학년도 대입의 변화를 발표하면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외고의 경쟁률은 상승했고 올해도 대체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국제고의 경쟁률입니다. 세 개의 국제고 모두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이에 비해 경쟁률이 상승했습니다. 고양국제고는 일반 이 점 육일 대 일, 합산 경쟁률은 이 점 삼이 대 일입니다. 동탄국제고는 일반 이 점 오육 대 일, 합산 경쟁률은 이 점 사이 대 일입니다. 청심국제고 일반 일 점 구팔 대 일, 합산 경쟁률은 일 점 육삼 대 일입니다. 외고에 비해 국제고는 미달 없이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이고 올해도 역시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외고, 국제고 입시를 한눈에 정리해보면 일 단계에서 공립인 성남, 수원, 동두천 외고는 영어 내신으로만 일 점 오 배수를 선발하고 다른 외고와 국제고는 모두 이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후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소서를 바탕으로 면접을 실시합니다. 자소서 항목에 따라 면접 배점을 수원외고, 동탄외고는 자기주도 이십오 점, 인성 십오 점으로 나누고 동두천외고, 청심국제고는 자기주도 삼십 점, 인성 십 점으로 구분했습니다. 이 네 학교를 제외한 다른 학교는 구분 없이 사십 점입니다. 외고와 국제고는 영어 네 학기 성취도만으로 일 차 선발합니다. 학교별로 정원에 정해진 배수를 넘어가면 일 단계 탈락자가 생깁니다. 이때 국어, 사회 교과 성적이 동점자 탈락 기준이 됩니다. 외고와 국제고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영어 성취도가 네 개 학기 A이기 때문에 동점자 선별 기준도 정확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일 단계에서 합격한 학생에 한해 자소서를 제출하고 바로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소서 기반의 면접이 최종 당락을 결정하게 됩니다. 외고와 국제고는 학교생활 기록부 오 번 교과 학습 발달 상황에서 영어, 국어, 사회의 성취도만 표시되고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 모두 제외됩니다. 하지만 창의적 체험 활동과 일, 이 학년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은 공개가 되기 때문에 자소서를 쓸 때 반영 항목은 기억해 소재로 삼아야 합니다. 자소서와 각 학교별 면접 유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소서는 자기주도 학습 과정과 인성을 바탕으로 천오백 자 이내로 작성합니다. 고양외고와 수원외고는 정해진 항목이 있고 그 항목에 따라 작성하고, 안양외고와 과천외고는 자기주도 학습과 인성에 정해진 글자 수 제한이 있습니다. 네 학교를 제외하고는 천오백 자 이내에서 작성하되 자신이 강조하고 싶은 활동이나 항목에 조금 더 많은 글자 수를 할애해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고와 국제고 입시는 사실상 면접에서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부분 공통 문항과 개별 질문으로 진행되는데 답변 시간은 오 분 내외입니다. 경기외고, 김포외고, 청심국제고는 공동 문항 없이 개별 질문으로 진행됩니다. 공동 질문이 있는 학교는 고양외고를 제외하고는 답변 준비 시간이 있고, 개별 질문만으로 면접이 진행되는 학교는 답변 준비 시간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면접을 부담스러워하는 가장 큰 이유로 꼽은 것은 자신은 소심해서 말을 잘 못한다는 것입니다. 면접은 말의 유창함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답변의 질로 평가합니다. 면접에서의 좋은 질문과 답변은 서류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자신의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을 돋보일 수 있는 자소서를 바탕으로 좋은 질문을 이끌어내 답변해야 합니다. 다음번에는 각 학교별 자소서 쓰기, 면접을 준비할 때 필요한 팁으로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